간 김에 해주겠다. 예? 그렇게 해서 브리핑 자료를 한번 좀 마련해 보세요.
그러죠, 또 뭐. 그건 괜찮죠.
들어와. 자, 그러면 찬중이가 운전하는 걸로 하고.
네, 제가
자,
어, 이쪽에 앉아야지.
제가 제가 운전해야죠.
어, 그거 앉아.
어, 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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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절.
아니 제가
어, 오늘 저녁에 술을 먹을 생각이 없나 봐. 어, 오늘 낮에는
운전.
저뭐 오늘 지금 이사님도 약주하신다니까
나도 여천시하고
네.
빡빡이 잡은 거야.
여천군하고 여수시하고 세 여자가 한 집에 살게 된 거예요.
어. 네.
음. 그게 날마다 시끄러. <laughs> 날마다 싸보고 지가 잘났네, 진현이 잘났네, 계속 그래.
아, 빨리 통발.
통발배요?
예.
왜 두 대가 한꺼번에 지나가지?
자,
자, 잔 하나, 잔 하나는 일단 저 줘봐.
그림, 그림 같아. 어.
내가 그, 저 정수영 씨 내가 약간만 소주 약간만 타.
봐봐. 이렇게 그림 같은 데를 보면서 이렇게. 내 소주 3분의 1잔 타가지고 맥주 반까지 하면 돼요. 가득 채우지 말고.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지시죠?
아셨죠?
저 이제 사진 한번 보죠 여기. 일단
감사합니다.
나도 나도 첫 잔은 그걸로 갈란다.
음.
아 그래요?
말아드려요?
음, 내가 일단 맞게
오.
아니, 저 채, 저 배가 지나가니까 물이 막 출렁거려.
내가 너 내가
제가 말아드리는 걸로.
그래. 자, 위에서 위에서 거품으로 거품으로 반만. 손 떠니 왜? 오케이 됐어.
처음 해보는 거라 떨리네 이거.
음.
이게 또 감.
저는 저는 아이고.
이 협력하는 회사 중에 그 예, 영국이랑 미국에서 유학했던 마케터예요.
마케팅 쪽만 하는
전문 마케터 여자인데
여자야 남자야?
여자예요.
여자인데 아주 섹시한데 근데 정말
여자야 빨리
영국에서 마케팅 공부하고 왔고.
형님 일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아니 그 여자 그러면 형님은 무조건 예뻐 예뻐 안 예뻐부터
때마다, 어, 배가 너무 그림
털어야겠구만. 배를 한번 털어야지.
지금 저 낚시 나가는 건가요, 저희?
같잖아요. 이게 경치가, 어, 아,
저 낚싯배야 저게. 음, 트윈스타 낚싯배야. 낚싯배가 저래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야. 하우스가 다 공간 다 차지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야.
어, 그 말이구나.
맞아요 맞아.
배 하우스가 앞에만 딱 설치돼 있고 뒤에는 텅 빈 공간이 돼야지 자, 자유롭게 이 최진호 이사님 이
응, 응,
음.
설계 계획안 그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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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우 너무 열변을 토했네. 아우
음.
아, 배가 잘 가네,
이제 지친다.
이게 그림 같잖아요. 봐봐요.
음.
아까 아까 그 이야기야. 조, 종이배 종이배가 다 그렇게 접잖아요.
예. 접을 때 가운데로.
종이 접는 것처럼. 근데 그게 왜 어부들은 왜 그게 필요하냐면요.
자야 되잖아.
잘 되니까.
밤에
그죠, 그죠.
음, 밤에 잘
먹어야 돼요. 예.
그
쉬어야 되니까.
생계 걔네는 생계니까.
낚시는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낚시는 레저고 어떤
음.
그럼 갔다가 바다에 있잖아요.
사람들한테는
오래 있을 것 같죠? 좋아하는 사람은 오래 나가가지고 아침에 나가가지고 한 6시간 있고 그렇지 않으면 2시간이면은 노는
낚시는 딱 두 시간, 세 시간 딱이야.
아,
딱.
음. 너무
잡든 안 잡든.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필요 없는 시간을 이렇게
너무 재밌어요.
음.
사람이 시달리잖아요.
네, 막 치이고 막.
그러니까 멀미하고 이러면은 짜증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걸 감안한 그런 것이 없다는 거지.
맞아요.
배, 배 타면 낚싯배 타면 그 낚싯배 타면 화장실 못 가.
완전 좋아하시잖아요. 낚시 진짜 완전 좋아하세요.
예, 예, 예.
낚시 진짜.
왜?
아니 좋아하진 않고요. 아, 좋아는 하는데.
음.
많이 소리 안 벌리면 저.
말이 가네,
그리고 거기 가보면 낚시대회를 하는데 남자들이 다 낚시를 이제 이제 그 sand sand fishing이라 해서 모래밭이 있어요.
네.
백사 그 예를 들어서 금모래밭.
음, 음, 네, 네.
민물이니까 금모래잖아요. 강가에 다. 거기 이제 낚시대회를 하는데 다 끝나고 나면 저녁에 이제, 이제 파티가 있어. 매일 한 이틀 동안 예를 들어서 오늘은 무슨 고기, 오, 오늘은 무슨 고기 이렇게 잡아. 그러면은 오늘 고기를 첫날 잡았잖아요. 잡았으면은 그날은 이 예를 들어서 이제 선수들이 잡아가지고 그거 이제 일단 집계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시상을 하지 않아. 그, 놈, 그 놈을 가지고 어, 아침에 예를 들어서 어, 낚시대를 했다 오전까지 했다. 그러면 거기서 그 고기를 잡아가지고 다 섞어 다 섞어갖고 예를 들어서 팀을 여러 열 팀 있다.
아,
열 팀에게 다 똑같이 나눠.
음,
나눠가지고 점심을 남자들이 다 해.
아,
아.
그럼 엄마들이 엄마들하고 애기들이 줄 서가지고 그 맛 그 다 맛을 봐. <laughs> 그래서 보고 딱지를 주, 붙여주는 거야.
네, 네.
음,
요리 대회랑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뭐냐면은 가족 전체하고 마을이 다 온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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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이게 갤러리들이 모일 수밖에 없다는
음.
결국은 낚시 문화가 그렇게 가야 된다는 이야기.
거야.
어.
그럼
음.
가족과 함께.
거기에 외부에도 손님도 오고 예를 들어서
네.
아, 세계 수영대회처럼 세계 낚시대회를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후원사들도 오고
음. 음.
네.
그렇죠. 예.
광고도 붙는
음.
근데
거잖아요.
광고 붙어야죠. 예.
협찬사도 붙고 그죠?
아마추어
그게 맞는 거죠.
음.
수영대회처럼 아마추어 낚시대회 해갖고 일반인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엄마들이 다 붙이고 뭐, 게, 그, 뭐 갤러리도 게스트도 하고 다
응.
네.
맛보고 다 붙여. 나도 가서 먹어보고 내 기분 좋은 대로 붙이는 거 아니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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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고 이제 그 팀 하나 붙여놓고 그럼 또 그날 또 대회를 해. 또 그렇게 또 하는 거야. 그리고 저녁에는 마지막 시상식 하기 전에는 막 이제 밴드가 와서 이제 우리처럼 해. 그러면 누가 오느냐? 애기들하고 엄마들이 전부 갖고 딱 벗고 춤추는 거야. 그러면은 아빠들은 애기들 다 안고 있는 거야. 뭐 어린 애기들은 구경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야 뭐 이런 문화지 러시아인데. 어, 막. 그 예를 들어서 그때는 선수들은 전부 아빠들은 다 있고 아빠가 그 총각도 좋고 아저씨도 좋고 거기 뭐 후원사도 좋고 춤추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 각시하면서 춤추고 마주보고 춤추고 <laughs> 그럼 박수 치고 그러는 거야. 그 술도 한 잔씩 하고 아무도 안 건드리는 거야. 왜 보고 있잖아. 얼마나 건전해. 그러면 이제 이제 그 끝나면 이제 이제 그 이제 스트레스 다 풀었잖아. 그러면 이제 애기 받아가 엄마하고 같이 자기 이제 방갈로 다 가는 거고.
자, 방갈로 가고.
멋있죠.
아 러시아 가서 뭐
나 그거 보고 충격이었다. 처음에 공산주의에 대한 생각 이런 부분도 있었는데 너무 충격이었다.
아 나타샤 만나고 싶다.
스바시바.
스바스바.
통제 어감만 생각했는데 그죠?
그렇죠. 그, 그런 문화가 있는 거예요.
전혀. 음.
전혀 다르죠. 예.
네.
그러면 앞으로 한국에 이걸 어떻게 접목할 것인가. 또 한 가지 내가 더 쉽게 좀 가르쳐 줄까요? 어, 내가 이제 캄차카를 좋아했던 이유 중 한 가지가 그 마을에 낚시 대회가 있잖아요. 한 천한 이백 가구 정도 사는데 우리로 말하는 읍중대요. 조그만 읍중대인데 낚시 대회를 하면 개새끼도 다 나와. 그 낚시 대회 하면 동네에 사람이라고 그 말에는 한 명도
예, 예.
한 명도 없이 와 1200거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없어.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예.
음,
뭐 자연환경 나무도 있고 뭐도 있고 다 갤러리 있으면 좋잖아요.
음, 음,
낚시 대회를 딱 하고 가면은 동네에 에, 초등학생 우리 말하는 초등학생들은 다 나와서 꽃을 들고 막 길거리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 공산주의.
음,
낚시하러 그날 가면은 기가 막히죠.
음.
저도 동네 시 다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손 흔들어 주는데 기가 막히지. 꽃 들고
이 섬이 아까 뭐라 했죠, 이름이?
장군도.
장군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착을 하잖아요.
장군도 앞. 음,
그러면 나머지 그 다 그런 게 아니고 그 대회 이제 플레이를 가는 거에 참여하는 거예요. 근데 더 웃긴 것은 심판이 심판이 누구냐? 엄마들.
아, 엄마들
그 동네 엄마들이 다 오는 거야.
이거 붙이는 거.
아니 아니 거기 여기 서라. 호루라기 불고 사이즈 재고 어.
아, 아 그런 것까지 다.
그리고 이제 낚시대회 하다가 술도 먹고 하잖아요. 근데 절대 그런 거 없는 거예요. 왜? 찍히면 그 동네에서 못 살잖아. 동네 엄마들이 찍히면.
음,
그렇지 동네 엄마들한테 지키면 가는 거지.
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얼굴도 못 올라가지고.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서 다 보고 있는데 아무도 술 안 먹는 거야. 러시아 술이 보드카가 얼마나
음.
음, 50도 되잖아요.
예.
러시아 몇 번 가봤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70도까지 나오잖아요.
음, 불이 붙어버려, 불이 붙어버려.
그러니까 물 차다고 그 설문인데. 근데 아무도 술 먹고 이렇게 또 이 내가 내가 잡았다고 깽판도 놓지 않고
그런 거 없고 예.
음.
이게 서로 있잖아요. 부정행위도 않고 정확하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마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그게 이제 뭐 자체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규,
세분화된 거죠.
그렇지. 아니 마을 마을 자체가 다.
규율식으로 그냥 말을 안 해도 예.
어, 어.
예.
이런 식으로 오면서 이제 전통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오다 보니 자리를 잡았는데 결국은 지금 멋진 그런 전통이 돼 있는 거죠.
어. 그렇지, 그렇지. 응. 이 그러니까 예. 한국 남자들도 낚시 대회를 할 때 여자 심판이 있으면은
한번
함부로 안 해.
어,
절대 함부로 안 해.
음, 그래요. 맞아요.
남자니까 되든지 맞아.
맞아요? 제, 제, 제가 제가 여러 번 실험을 다 해봤어. 그냥 그걸 갑자기 하는 게 아니야.
음. 여기 낚시 여자 심판도 있어요?
야, 그렇게 딱 해보니까 이게 웃기에 조용한 거잖아요.
음.
그거 딱 끝났죠? 그럼 그놈을 어, 그 고기를 다 잡아왔잖아. 다 잡아오면 이놈을 이제 계측하고 태그 붙이고 다 했을 거 아니야. 그건 기록 다 해갖고 딱 이제 붙여놓고 어 뭐 그건 뭐 우리하고 비슷한데 단체로 이렇게 이렇게 그, 그 룰은 내가 설명할 필요 없고 마지막에 또 어떻게 하느냐. 고기를 딱 잡아오면 이 고기 손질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또 동네 할아버지들이 쫙 가가지고
음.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
그럼 직업 창출이네. 음.
그, 그 있잖아요. 딱 서갖고 전부 다 손질을 해. 그걸 비디오로 다 찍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몇 마리 이제 무게, 무게 중심으로 갖고 몇 마리 하든지 딱딱딱 맞춰갖고 비슷하게 해갖고 딱 맞추는 거야. 한두 마리 더 많을 수 있겠죠. 무게. 그래서 이제 그 태그 붙여가지고 그것도 뽑을 때 전부 다 이제 비리 없도록 자기가 위치 뽑는 거야.
네. 아, 그렇죠.
<laughs> 대표가 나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두 명이 오늘 고기를 손질 오늘 팀이다.
음.
그러면은 한 명이 나가갖고 대표로 가 뽑아갖고 우리 몇 번짜리 몇 번짜리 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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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가 왜 똑같지 않, 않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건 뭐 자기 손으로 뽑았으니까 방법이 없지.
손을 뽑았을 뭐
그러니까 쫙 줄 서갖고 요 딱 호갑 딱 불면 이제 손질을 다 해.
바로 이제
그래갖고 땡 하면 그 순간 딱 나와가지고 그걸 딱 해가지고 이걸 심판이 판단을 하지 않아.
음 보통
누가 해요, 지금?
누가 하면 낚시를 다녀온 사람 그 하고 아들하고 또 누가 하느냐 거기 그 할머니들이 딱 심판을 해.
음
이게 어느 게 최고 잘 됐다는 게 얼마나 철저합니까 그게.
아, 그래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다 이렇게 쭉
그렇죠.
그러니까 음, 예.
애들
그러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감시자고 온 동네 사람들이 어, 참가
참가자고
아, 완전 낚시대 자체가
플레이어고 상 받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축제네, 축제.
동네 축제가 되는 거야. 마을
그러니까
축제.
축제가.
그리고 이제 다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이놈을 또 다 또 이제 했는 걸 갖고 또 섞어 섞어 가지고 딱 분바해 가지고 그 다음에 누가 나면 할머니들이 나와.
음,
할머니 나와서 이 시간을 줘. 몇 시까지 요리를 언제 여기 딱 만들어내라 이런 거야. 그러면 기술 점수, 맛 점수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예술성이까지 딱 해갖고 이걸 누가 또 하느냐. 이거는 이제 이 동네 사람 안 붙이는 거야.
음.
그러면 이제 게스트 온 사람들이 이 쫙 보고 이제 만들어 만들어놨잖아.
아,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이제 태그 붙이는 거야. 태그. <laughs> 여기 이제 뭐 여기 예를 들어서 하나씩 한 점씩 먹거나 뭐 두 점씩 먹거나
음, 네네네네.
음.
다 먹어보고 태그 붙이는 거야.
어, 태그 붙였죠. 그러면 이제 이 썸을 다 됐죠. 그럼 이제, 이제 행사의 모든 것들이 봐요. 애기들 춤추는 거, 뭐 그거 하는 거, 시- 시상 올라오는 거, 연극, 낚시 대회, 뭐 고기
뭐 손질하고 만들고 뭐
손질하고.
손질, 뭐 이렇게 요리 다 됐잖아요.
만들고.
그럼 이제 중간 중간에 계속 가수들이 불어가지고 하고 하나 시상하고 거기
음.
네.
한 또 팀별로 딱 시상하고 또 하고 또 시상하고 이런 거예요.
또 축제하고 또.
그러면 아, 그,
시상만 그리고 그냥 이런 이런 거예요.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래서 이, 이 낚시 대회 자체를 저는 어떤 형태로 보냐. 낚을, 그, 뭐, 강낚자 이런 것이 아니고, 어, 낚시라 강낚자, 그, 그, 음, 뭐, 낚을 식자 이런 것이 아니고, 즐거울 낙자.
음.
네네네네네.
즐거울 낙자 때 식자를 쓰는 거야.
음.
낚시는
아.
즐거운 시간.
예.
즐거운 시간을 만드는 것이다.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즐거운 시간의 핵심이 뭐냐. 낚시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려면 즉 주제가 만남이라는 것이 돼요.
음. 음.
그렇죠? 사람 놓고 만나고 물고기 만나고 이게
노사연이 와야 되겠는데?
응?
노사연이 만남.
네? 뭐야?
사연 없는 사람. 그 사연이 없어서 안 돼. 사연이 있, 사연이 있으려면 만나지.
그 가족과 함께 하는.
그렇죠.
그렇죠.
예, 일과 가족과.
이웃과 가족과 국가와 이렇게 다 만나는 것이
저는 분명한데 저희 나라도 분명히 가족 그 이게 어떤 그런 뭐 원래는 뭐 직장 남자들이 직장 다니면 뭐 회식하고 뭐 이런 문화잖아요. 이제는 저 이제 저의 아래 세대만 해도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사, 응.
뭐 권위적인 이런 게 없으니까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에 대해서 아주 갈망하는 애-
음.
음,
진짜 그 젊은이들은 그런 걸 예, 갈망을 많이 하거든요.
지금, 지금 그래. 예, 불시간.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이 계속 콘텐츠가 생겨나고 그렇게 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괜찮은 거죠.
음, 맞아. 음, 음.
자, 장하성이가 넥스톤 ENG 왜 그만둔지 알아?
몰라.
알려줄래?
왜요? 개인 사업한다.
아, 애기들.
아들을 세- 아들을 셋을 낳았어.
아, 애기들 때문에.
애기들한테 계속 묶여 있어야 돼. 또 각시가
음.
음.
계속 나하고 은, 은 이게도 전화를 해. 나 이렇게 있어도 정열, 이제 뭐 다른 정열은 없다마는 일에 대한 정열은 나는 어, 목숨 걸어야 돼. 그래서 음, 음, 음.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
근데 요즘 애들은 어, 난 목숨 걸면 무서워.
목숨 거는 여자가 안 나타났구만. 음. 목숨 거는 여자가. 음, 목숨 거는 여자가 나타나야 돼.
근데
한 번도 안 걸었기 때문에 남아있지 걸었으면 없어졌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생각을 깊이 했어.
음.
깊이 오고 그래 그러면 레스토랑은 동영 동영이다.
그래서 영상을 찍어준다 하는데 나중에 하는 사람이 오더라고.
이게
음, 해달라고.
맥주 한 병 더 주라.
사장님 맥주 하나 더 주세요.
지금 내가 몇 잔째, 몇 잔째인데 왜 이렇게 막 어지럽지? 술이 약해졌나 봐.
야 그만해.
그냥.
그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조금만 더 먹으면 돼.
어지러우면 저기 가서 좀 이렇게 돌산대교 한번 이렇게.
아니, 아니 저 물가에 물, 물가에 아니 물가에 가서
아니, 어지러우면 여기 바다에 빠져. 빠져.
아예 물만
앉아 있으면 돼.
술 취한 사람 바다에 빠지는 게 가장 위험한 일이야.
구경하는
아,
가장 그 생명을 그 살인하고 똑같은 일이야.
당연하죠.
네.
이렇게 좋아하긴 좋아하는 눈에 눈에 막 불이 딱 켜는 거 보니까
어 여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저 인간, 전 진짜 저 인간.
깜짝 놀라 봤네.
몰아붙이는데도 최고야.
좋아한다는 거하고 사랑한다는 거 다른 거니까.
음.
아.
목숨 거는 사랑을 안 해봐서. 음.
근데 그 진짜 여자들은 그거지만 하여튼 그, 그 목숨 걸 만큼의 그런 뜨거운 사랑을 평소에 못하는 사람들이 또 많다
그냥
많아.
보니까 그 절절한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엄청 많죠.
근데 나는 우리 시대에 진짜 목숨 건 놈들 많이 봤어.
음.
누나야. 2년 연상. 어?
네.
누나인데 거의 빠졌어.
음.
결국은 이쁘다 안 해. 내가 보니까.
예?
이쁘다 안 해.
아, 일단
응?
뭐 모르는 거
다른 사람들 어.
아니 내, 내 말 진짜
그건 이야기 안 해.
뭐가 잘 맞는가 보지.
이쁘다 안 해. 내가, 내가 봤고는 속한 말을 전라도 말 적도 아니야. 어?
그 정도예요?
어. 근데
그거는 그건
장인 앞에 와갖고 니폰도 딱 갖고 와갖고 딱 손가락 팍 잘라본 적 있어.
와 진짜 그거는 어 무섭다.
음. 어, 손가락 잘랐다니까.
어머, 어떡해.
그럼 더 싫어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잘라버려갖고 결국은 여자도 좋아했으니까 결혼했겠지. 여자가 야 나는 강간당하는 거 그 이해를 못해.
네. 음.
여자도 싫으면
하지 마라. 어, 우리가 말이 싫은 않는다.
한국까지도 그쵸.
예. 그렇게 그러니까 너 나하고 죽을 때까지 같이 살자 이 말이거든.
음. 음.
그- 그래서 사랑 고백이라는 거잖아요.
네.
음.
진짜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그렇죠.
아 그래서 검은 머리 파프리카 될 때까지 살아라는 게
그런
아이, 그, 그래가지고 내가 사랑합니다가 너무 익-
음, 음. 예.
그렇네.
익숙해졌는데, 그 다음에 신문사를 들어가서, 거기서는 사랑합니다 하면 그
상추 주세요. 어, 가져가지 마세요.
예.
사, 여, 다 여자들이니까, 사랑합니다.
예.
그러면, 사랑합니다.
베트남에서 오셨어요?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음.
네네네.
신문사에 바로 취직했어요.
어, 베트남 어디에요?
내가 그 다음에.
예.
근데
베트남이야?
예.
신문사에서 사랑합니다 하니까 다 쳐다봐.
다낭?
네.
오, 다낭?
네.
어, 남자들이 다 쳐다봐.
어, 다낭에 내 동생들 많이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사랑합니다 하니까 그게 돌아볼 수밖에 없지.
음, 다 이상하게 쳐다봐.
싱가포르
오, 다낭에서 오셨군요.
잘하네, 잘하네.
네.
근데 지금도 습관이 됐어.
음, 다낭 좋아요.
사랑, 문자에도 사랑합니다.
근데 그게 그, 그 습관
습관이.
다낭에서 있다 왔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저는 2주만 했는데 근데 6개월 동안 그럴 수 있었으면 진짜 세뇌가 된 거예요.
아, 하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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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은 하노이 전진은
근데 만약에 거기에 직원이 150, 60명씩
진짜.
지영 형이 다낭에 있죠.
왔거든요. 그, 그 날마다. 그러면 그
여기 매운탕
지영?
160번씩 한 거예요, 그냥.
준비해야
좀 이따 해주세요.
어, 하루에 5, 600번씩 이렇게
지영이가 다낭 있다고 그러는데 다낭은 나만큼 아는 사람이 없어.
나 다낭 안 가봤는데.
다낭 전세기를 내가 띄웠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아.
다 가. 베트남, 어, 나는 다 가봤는데 다, 다낭만 안 가봤다.
그래. 광주에서 직항으로.
광주에서요?
그럼.
보라카이도 가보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 뭐뭐 있지?
투자자들 모집해갖고.
보라카이도 있고.
필리핀 보라카이.
베트남에 보라카이 없어.
아, 필리핀, 필리, 어.
호치민, 호치민이랑 하노이, 하롱베이,
아, 이, 이 아줌마 이주민은 아니구만.
아니, 그만 보라카이가 어디가 있지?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보라카이 있잖아.
필리핀 어, 보라카이.
필핀 있어요, 필핀.
음, 보라카이는 가봤어.
아, 나 보라카이 가는데 저희가 사- 세계 3대 비치라고 해서 화이트 비치라고 해서 이제
다낭 안 가봤어. 어.
그게 3대 비치 아니에요.
음, 맛있어.
쓰레기 비치예요.
음,
Son of Beach 아니에요?
저는 많이
Son of a bitch.
거기는
오빠, 이거 따뜻할 때 먹어봐. 응?
Beach?
보라카이 못 가봤어.
Beach는 최고가 팔라완이에요, 팔라완.
왜냐면 팔라완
정순영 정순영TV에다가 좀 올려주십시오.
내가, 내가 늙은 놈이, 늙은 놈이 뭐하러 막, 막, 전부 면허 다, 왜 땄겠어?
오빠, 살아있는 날 팔라우 데리고 간다고 다시 말해봐.
팔라완
음,
아니, 그게 아니고 돈 벌면 간다 그랬어.
그거, 그거 봐라.
아 느낌이 이상
아유,
아니,
말도 안 돼. 요즘도 그 서울에는 킹크랩 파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인천 같은 데는 연안부두나 이런 데 가서 이제 사오는데
음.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받아먹는 거예요.
한 마리 2만 원은 앵간하게 먹잖아요.
이게 배가 이쪽으로 계속 다니네.
그냥 기본 20이에요. 기본 20. 한 마리 20.
내가 장군도에 장군도라
저 배가, 어이,
못 먹어.
했어요.
너무 비싸서.
못 먹어.
장군도에 지나가는 배를 찍는데 계속 찍어.
어이, 아버님, 아버님, 이게 통로야, 통로.
음, 돌아가. 아, 동, 어쩐지.
그래서 그래서.
여기를 통하지 않고는 전체 나갈 수 없어.
아,
저리 나가든지 요리 나가든지 둘 중에 하나야.
음,
거문도 백도 갈 때 이쪽으로 가면 빠르거든요.
아.
거문도 백도 할 때 무조건 요리 나가야 되고.
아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음.
근데 이쪽으로 가는 배도 있고, 이쪽으로 오는 것도 있고, 여기가,
음, 음. 이거 이거는 이거는 들어오는 거,
음.
어, 아, 이게 들어오는 거구나.
나가는 거.
다 이게 낚싯배야. 이게 이게 낚싯배, 이게 어선.
음, 여기 낚싯배 어선.
음, 음. 저거 한, 저거 한 대 요즘 3억씩 해.
아파트 한
오, 오.
아, 5억, 5억에 저게.
채인데? 어, 진짜?
5억인데 5억 가치를 못해. 벌이를 못해.
갓김치랑 이거 좀 더 주세요.
아이고.
김치.
근데 이거는 감가상각 될 거 아니야.
갓김치. 김치, 김치.
값지가 올라가는 거 아니냐고.
열로 김치.
그리고 사장님 오시라 그러면 절대 중국산 김치 쓰지 말라고 여수에서.
돌, 돌산 강계치 있어야 돼, 여수는.
이건 이건 쥐약이야 쥐약. 돌산 김치 김치 줘.
음.
나 정말 이 필리핀 말 할 거야.
베트남이었는데.
베트남.
아니 베트남인데 나 베트남 가서 국수 장사할 거야.
베트남 김치를 써야지. 아니 아니 베트남 김치를 쓸어야지 왜?
아니.
아니 이, 이 중국산 김치 쓰면 되겠어. 이것이 정말 전통적인 음식을 하는 데서.
근데 오빠, 망고도 다 그 나라 망고야. 그렇잖아.
이게 망할 징조야. 절대 안 돼.
아니야.
와서 전통.
전 세계적으로 좋은 걸 먹을 줄 알아야지.
에이, 그건 절대 반대야.
그러면 왜 외국에 그, 그 열대과일을 먹어, 여기서.
나 열대과 안 먹어.
망고 같은 거 먹잖아.
열대과일 안 먹어. 나는 열대과일은 오직 그 나라만 가서 먹어.
음,
음. 망고스틴 먹어봤지?
아유, 나 없어서 못 먹어.
음,
그거에서 그지같이 생긴 거.
두리안이랑 망고스틴.
음.
음,
나 몰라.
처음 들어봤는데
두리안.
먹어봤어.
두리안 고소해.
망고까지는 알겠는데 망고스틴 뭐지?
이 마늘같이 생긴 거 있어요. 안에가 안에
망고스틴이
뭐
마늘같이.
그 마늘같이 생긴 거 망고스틴이야.
음,
이게 과일의 여왕.
과일의 여왕이야.
예, 망고스틴.
음, 맛있어.
그거는 그거잖아 냄새 나는 거.
그놈 먹고 있으면 당뇨병 걸려버려.
아니 그 그 과일의 왕. 두리안은 과일의 왕.
음,
음, 음.
천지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막 가시 많이 예, 그게 이제 두리안.
음.
그냥 그 냄새 나는 거.
예,
음.
두리안은
과일의 왕.
스님, 스님들이 잘, 아니, 그래서 스, 근데 왜 스님들이
두리안은 최고의 정력제야.
완전 단백질 덩어리.
먹, 스님들이 좋아하지?
어, 단백질 최고야.
완전 단백질.
스님 경이 떨어졌겠지.
맛이 없어 두리안.
스님들이,
경이 떨어졌겠어 먹겠지.
근데 두리안을 이제 빠지면 완전히 이제 가격하고는 상관없는 과일.
왜?
예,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다낭 최고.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예.
어 쌀풀 한잔 했어 형님. 얼마나
샌프란시스코 댈러스에 왔으니까 우리가 잘 몰라 기억이 잘 안 나.
예.
그러니까 여수 밤바다에는 밤 되면은 이게 안 보이고 불빛만 보이잖아.
예. 음, 음.
그래서 아름다운 거야.
아 불빛만 딴 건 다 안 보이고 그냥 불만.
음.
그, 그렇죠. 밤 되면 어디 보입니까?
그리고 불빛에 이렇게 바다 약간 불빛 짝짝짝한 거 난 너무 그게 너무 너무 예뻐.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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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사돼 있잖아. 반사돼 있잖아.
예, 예.
반찬에
이게 이렇게 하나 있는 것이 낮에는 불이 요렇게 되면 밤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
최고 최고 진짜. 맞아 맞아.
이게 이제 지금.
세상 나는 지금 후회스러운 것이 아우 뺑기 공사를 못 땄어요 이거.
뺑기 목사. 어 셀프로 한잔 했습니다. 뺑기라고.
뭐 잘난 척하는 연예인상도 있고 다 있는데
지금 여수 앞바다 얘기하고 있는데 형님.
어, 언제 언제
이 연병들 다 있으면서 왜 이걸 안 가져온 거야?
아, 아, 진짜 이, 아, 이 슬프다.
언제 요코하마로 갔지?
잘난 척은 하지 말던지 이 연병들이.
야,
아까 저 카페에서 보는데 진짜 와 밤에 보면 너무 예쁘겠다가 딱 이렇게 그려지니까
너무 좋아.
거기 저쪽에 낭만포차 있는 데서 보면 너무 예뻐요. 거기서
자, 술은 이렇게 즐겁게 마셔야지 약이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
절대 기분 나쁘다고 막 깡술 먹고 그러면 바로, 바로 죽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스트레스 받아도 이렇게 풀고 이제야 정말 우리 식구들이 연봉 1억씩 다 가져갈 수 있는, 1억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어떤 테두리를 만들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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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항로할 때 사무국장.
네.
앞으로 이제 춘천에 있는 시간은 재유 씨한테 이제 재유 씨 만나고 춘천 한번 들어가서 식사를 같이 하자.
정말 내가 지수 씨 진짜 뵙고 싶고 내가 올라와서 굴비 좀 갖고 오고 응?
네.
가서 식사 한번 하고
저희 택배로 좀.
정말 굴비는 정말 굴비는 굴비는
욕을
나는 저기 소박인 줄
내 항목이에요.
탐나는 굴비
뭐 땀나는
알아, 소박이.
아니야 탐나는 굴비.
굴비 아시면서 그래요.
그 사장님 거기 저기 형님 저희도 그 사장님 아시는 아는데 그게 저 탐나는 굴비.
정말 2만 원 갖고 갈게요. 그 내 친구잖아요.
네, 무쇠랑 같이.
요것들이 소개시켜줬는데 여러분 새끼들.
길거리에 버렸어?
무쇠 무쇠랑 같이 좀 섞어서.
그 말고 그 굴비 장 있지.
그러니까 보리 어, 고추장 굴비.
배가 또 안 지나가.
솔비치에서 내일 모레 또 다섯 명 모인다. 신인 네 분, 나.
진도.
음.
그러니까 어쨌든 안 그래도 뭐 그 말씀은 저희한테는 안 하시더라고요.
아니 딱, 딱, 딱 다섯 명 모여.
그러니까 안 하시더라고요.
다섯 명 모여서 1월부터 12월까지 한 5년 때리고.
저희도 진도
솔비치 가고.
저희도 뭐 진도 솔비치 뭐 가볼 수 있는데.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았어.
나중에 열심히 야, 열심히 해서 팔라우나 간다 그러고 막
야, 내가 진도 신부님한테 조치해놓게.
네.
진짜 걸어야 돼.
그 포차에 가서 먹어야 되는 게 딱 있어요.
예.
진짜 걸어야 된다 진짜 여기.
어, 그거 먹으러 가면
자, 남한 포차로 좀 이따 움직이자. 뭐 걸어서 갈까?
네, 싹 걸어, 네, 걸어가야죠.
가다가 힘들면 택시 타고 가고.
아, 그죠.
그리고 노상 방영호도 너무 하고.
아유.
지금 이거는 바깥으로 나가는 배죠, 이거.
예, 나가는 거.
들어오는 배야.
음, 나가는 배래, 이거.
아, 저기 나가는 배야. 저기.
어, 음,
지금 저기는 그물을 놓는 배거든요.
음, 음.
그 그물 놓으러 가는 거예요.
그물로로 밤에 일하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물 놓는 데는 저기 시간이
음,
이 시간 넘은 것 같은데.
거의 안 걸려요.
음,
앞에 앞 저기 앞부분이 적 쳐졌잖아요.
음,
배가 앞으로 이렇게 숙었잖아.
전, 전 어제 쉬었잖아요. 전 맥주
음,
앞에 그물이 실려 있다는 거예요.
전, 전 하루 쉰 거잖아요.
음,
그물 이제 지금 가서 그물 놓으면은 어 지금 놓고 난 뒤에 내일 있잖아요.
두 일? 첫날 어제 오늘
음.
건지러 가는 거지.
아니 저기 삼천포차 저기 가면 다시 리셋.
아.
뭐
다시 리셋.
나 자기가 생각하기에 왜 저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나 이상했어. 왜냐면 들어오는 길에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자, 육, 육상에는 도로가 있듯이 해상에는 해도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기에
아, 저쪽에 벼- 자기.
바다 밑까지 다 나와 있는.
옛날에 임진왜란 때 저기 그
예.
뭐야?
보이는 이쪽 보이는 데가 여기 이쪽에 그 여기 바로 뒤에
멋있다. 해양 전문가.
예.
여기가 진남관이에요.
예.
그럼 저기 뭐냐면
어, 진짜
마린보이!
우리 요즘으로 말하면 해군 사령부야.
마린보이 형님 마린보이
음.
마리나.
그러니까 거북선이 여기 있다가 전쟁하러 갈 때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지키는 거야.
아쿠아맨!
그리고 이쪽으로 숨어가 들어오는 놈은 저기 물 뒤집어져 가지고 배가 뒤집어지라고 돌을 갖다 놓아요.
음. 아.
이게 이게 음, 음악이 주는 힘 그다음에
그러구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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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른쪽에 여기 여기에 오른쪽에
물 빠지면 배가 뒤집어지니까.
나처럼 나 같은
아.
이 조류가 빨라요.
여수 밤바다의 메인 스트림에서 걔네들은
어.
맞아요.
기꺼이 돈을 쓰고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서울 사람들이 요트
편리 편리함만
지역에 이런 애기들은 땡 거지
타고 서울 안 가잖아요.
아니,
남해 내려와야 돼 남해요.
새끼들이라니까.
편리함만 갖춰지면 걔네들은 돈도 아니라 그냥 진짜.
내가, 내가 왜 여기, 그 아까 내가.
그래서 이런 거예요.
저희 카페 주인분께서 되게 아련한 눈빛으로 제발 들어와.
야경으로 보내버렸어.
자, 여기서 판단을 해. 여기서 걸어가는 거리가.